우리들의 영원한 삐약이 정동원 군이 내년 이월 귀신 잡는 해병대에 갑니다. 미스터트롯 때 할아버지 생각하며 울던 그 열세 살 꼬마가 아닙니다. 편하게 갈 수도 있는 군대, 연예병사로 갈 수도 있는 길을 다 마다하고 스스로 자원 입대했습니다. 이천칠 년생, 이제 갓 성인이 되는 나이기에 입대를 조금 더 미룰 수도 있었지만 정동원 군은 오래전부터 해병대를 목표로 준비해왔다고 합니다. 대한민국 남자로서 가장 강한 곳에서 편법 없이 정정당당하게 의무를 다하고 싶다. 이 확고한 신념이 그를 해병대로 이끌었습니다. 아마 하늘에 계신 할아버지께서도 손자가 빨간 명찰을 달고 경례하는 모습을 보신다면 우리 강아지 진짜 사나이가 다 됐구나 하며 누구보다 기뻐하실 것입니다. 입소식은 다른 장병들과 가족들을 위해 비공개로 진행하니 현장 방문은 삼가주시고 마음으로만 응원해달라. 마지막 들어가는 순간까지 남에게 폐 끼치지 않으려는 마음 참 속이 깊습니다. 이제는 나라를 지키는 해병대원으로 거듭날 정동원. 그가 건강하게 훈련 잘 받고 멋진 남자가 되어 돌아오길 바라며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 건행.